저는 오늘 사무실 옥상에서 불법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현장에 와 있습니다.
맞아.
이, 이, 이분은 어, 지, 직원들의 복지를 위해서 이렇게 손수 온갖 야채를 재배해서 이걸 따서 아, 아침마다 따서 직원들한테 제공하는 불량업자로, 또 더군다나 오늘은 고기까지 먹이면서 고문을 하려고 제주도에서 사온 고기랍니다. 이게 아, 이런 불량업자를 고발하니까 <laughs> 여러분 저 이분 좀 저 성토해 주세요. 아, 직원들한테 고기를 먹이는 왜 하시게 됐습니까?
직원들이 하도 말을 잘 들어서 얄미워서.
어. 얄미워서. 아, 미운 놈 떡 하나 더 주시는 거군요.
그렇지.
아, 예. 그런데
아, 내 일부러 제주도까지 이거 비행기 타고 가서 사온 거 이거.
어, 배도 출산 직전인데 어, 출산을 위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이러시면 안 되는데, 이거. 이거 갖고 충분할까요?
충분하지.
예.
아, 또 있어.
아, 또 있어? 이야. 예. 이따가 또 밥상 차리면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이, 저, 불법 식당을 운영하는 업자를 촬영했습니다. <laughs> 어, 불 봐라.